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종이 비행기를 접었다면, 자, 우리 만약에 도화지가 있으면 도화지 접어도 되고 도화지 없으면 에이포 용지를 접어도 됩니다. 기본적인 종이 비행기를 접었으면 종이 비행기 뒷날개, 자, 종이 비행기를 접었으면 이렇게 종이 비행기 위에서 본 걸게요. 칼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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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집 혹은 가위로 여기에 여기 이렇게 잘라내면 위아래로 조절할 수 있는 승강타가 만들어지죠. 자, 두 번째, 종이 비행기를 승강타도 만들어놨으면 이제 여기 부분 가위질, 가위질, 승강타와 똑같은 원리로 가위질을 하게 되면 양쪽에 방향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하느냐? 여러분들이 노트에 이 활동을 하고 이 활동 내용도 정리해서 제출을 하겠습니다. 오픈 채팅방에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승강타를, 여기는 이 승강타를 두 개 모두 위로 올렸을 때 혹은 아래로 내렸을 때 어떤 차이가 일어나지? 그 차이가 뭘까요? 바람의 방향을 분명히 이렇게 가거나 어, 바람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럴 건데 뭐지? 한번 그 차이를 한번 밝혀보고요. 승강타를 한쪽만, 하나만, 하나씩만 올리거나 내렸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세 번째로 비행기를 오른쪽으로 휘게 하려면 방향타는 어떻게 되는지, 비행기를 왼쪽으로 휘게 하려면 방향타는 어떻게 되는지. 방향타를 분명히 답은 하나일 거예요. 좌측이나 우측으로 하면 비행기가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갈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오른쪽으로 휘게 하지? 어떻게 하면 왼쪽으로 휘게 하지? 한번 찾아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활동은 일반적인 종이 비행기를 가지고 할 거고요. 다 이 활동이 끝났잖아요. 그럼 우리가 다른 형태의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꼭 날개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고 했죠? 그쵸? 날개가 없어도 날릴 수 있어. 자, 에이포 용지를 선생님 한번 접어볼게요. 접고 여기 흠이 있죠? 여기다가 이거를 그냥 한번 쑥 끼워 맞춰볼게요. 지금 테이프가 선생님 준비가 안 되는데 여러분들 테이프나 풀이 있으면 한번 붙여보세요. 이렇게. 그죠? 원통이 되죠? 이거 날릴 수 있을까 없을까요? 원통형 비행기. 이 원통형 모양, 우리 날개 없는 선풍기의 그 모습과 똑같습니다. 여기 안에서 바람이 쑥 나오게 할 수 있죠? 이걸 어떻게 하면은 날릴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구글 검색, 유튜브 검색 통해서 원통형 비행기, 링 비행기를 검색하면은 날아가는 원리와 이유가 설명이 되는데, 우선 찾지 말고 활동을 해보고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어, 원통형 비행기 모습, 여러분 노트에다가 원통형 비행기 한번 모습을 그려보세요. 그려보고 어, 요 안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지? 내가 만든 원통형 비행기가 이렇게 날아가는데 이렇게 그냥 집어던지니까 안 나가고 어떻게 내가 어떤 힘을 더 주니까 앞으로 날아가더라. 그럼 얘가 이렇게 회전하게 된다면, 선생님 지금 약간 정답을 주고 있죠? 원통형 비행기를 이렇게 회전시키면 그냥 던질 때와 회전식으로 던졌을 때 분명히 날아가는 모양이 다를 거예요. 그럼 그 원인이 뭐지? 그 이유가 뭐지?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가설을 세워놓고 한번 그걸 한번 연구해 보세요. 그게 여러분 과학이 되는 거고 기술이 되는 거고 공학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활동을 하게 되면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아, 비행기가 이렇게 해서 날아가는구나 하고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죠.
지금 선생님이 앞에 영상 조금 잘랐어요. 왜냐면 오른쪽과 왼쪽으로 회전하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방향타를 조절해서 할 수 있다는 것, 여기 나온 영상의 주인공도 어떻게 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회전한 거죠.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죠.
여러분 알고 있을 겁니다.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죠. 자, 그리고 이 비행기는 <laughs> 제가 엘리베이터를 만졌어요. 자, 그래서 멀리 가지 않고 저에게 다시 돌아올 거예요.
승강타죠? 승강타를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 경험했을 거죠? 경험할 겁니다. 지금부터 만들어 보면서.
자, 이렇게 가지 않죠?
음.
자, 이렇게 다시 돌아오는 비행기가 돼요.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똑같은 배꼽 비행기인데, 자, 제가 이렇게 한쪽으로 꼬아줍니다. 그럼 사람들이 아, 비행기가 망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펼쳐보면 스크류 비행기가 됐습니다. 네, 마치 토네이도처럼
날개가 감겨 있죠? 잘 안 보이지만 비행기가 회전하면서 비행기가 이렇게 회전하면서 돌아가요.
회전을 하면서 나는 비행기가 됐죠.
그죠? 여러분 뒤에 가서 만들어 보십시오.
자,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단 한 대의 똑같은 비행기에 아주 약간의 주름을 만져준 걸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우리가 종이 비행기를 만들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 하면요. 자, 종이 비행기를 이렇게 만들어요. 아, 다 만들었다. 자, 이렇게 날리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양 날개 끝이 위로 V자를 그리는 상반각을 그리고 있는지 혹은 아래로 V자를 그리고 있는 하반각을 그리고 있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이게 뭔 차이가 있느냐 싶으실 수 있는데 종이 비행기가 이렇게 하반각을 그리고 있으면요, 수평 유지를 못해요. 제가 이 비행기를 날리면 뒤로 뒤집어져서 난 채로 자세를 못 잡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떨어져 버리죠. 하지만 똑같은 비행기지만 자, 위로 상반각을 이렇게 세워주면 제가 옆으로 날려도 다시 수평을 유지하면서 날게 됩니다. 윙렛이란 말은 무슨 뜻일까요? 작은 날개예요. 그쵸? 말 그대로 윙렛이란 아주 작은 날개를 이야기하지만 그 작은 날개가 비행기의 엄청난 성능의 차이를 줍니다.
아까 봤죠? 날개 끝에 접혀 있는 부분이에요.
자, 윙렛이 어느 부분이냐면요. 자, 여러분이 가진 비행기의 양쪽 끝에 저렇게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온 부분을 말해줘요. 자, 제가 이렇게 윙렛이 아래로 내려간 부분이 있고 윙렛이 위로 올라간 비행기가 있죠. 실제로는 이 비행기 차이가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윙렛을 아래로 내려주면 비행기가 날개짓을 해요. 자, 하지만 제가 윙렛을 위로 수직으로 세워주면 저에게 다시 돌아오는 부메랑 비행기가 됩니다. 자, 여러분, 이게 비행기예요. 뭔지 모르시겠죠? 자, 다 의아한 표정이신데, 자, 이걸 어떻게 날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비행기는요, 아주 얇은 종이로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빳빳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하죠. 그래서 저는 이걸 방산시장에 가서 구해왔어요. 자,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고 판으로 받아주면요, 우아하게 날릴 수가 있어요.
회전. 슉.
그렇죠?
그냥 던진 게 아니고 회전을 걸어줬어요.
자, 하지만 이 똑같은 비행기도 저희가 도화지로 접거나 에이포 용지로 만들면 이렇게 우아하게 날릴 수가 없죠.
가벼운 종류가 됩니다.
자, 저에게는 궁극의 가벼움을 가진 비행기가 있습니다. 바로 스티로폼으로 만든 비행기예요. 자, 이 비행기를 만들려고 저는 영 점 사 밀리미터의 포를 뜨게 됩니다. 일반적인 칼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스티로폼 공예하시는 분들이 쓰는 열선을 구매해서 이렇게 대패질하듯이 이걸 떴어요. 날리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초보자들은 이렇게 판을 사용해요. 자, 초보자입니다. 초보자. 이 판을 사용하면, 자, 바람을 일으켜준 거거든요.
방금 본 게 바로 모스 글라이더입니다. 그래서 방향 조절까지 할 수 있는 비행기인데요. 어, 여러분들 사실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사람이 뭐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여기 있는 건 사실 다 원리가 공개되어 있고 도면도 공개되어 있고 여러분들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간단한 원리, 바로 양력의 힘을 이용한 거죠. 어떻게 하면 더 하늘을 잘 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오래 날 수 있을까를 연구해서 계속 꾸준한 노력 통해서 만든 결과물들로 비행기를 보여준 거예요. 근데 오늘 그걸 우리가 해보자고요. 여러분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포 용지나 노트를 준비하셔가지고 지금 나온 비행기들, 특별히 윙렛까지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형태의 비행기를 만들어 보면서 나한테 돌아오는 비행기, 나한테 이렇게 돌아오는 비행기, 부메랑 형태의 비행기도 괜찮은데 특별히 앞에 냈던 이 과제를 해보면은 금방 그 원리가 이해가 될 겁니다. 여기에 쌤이 다 설명하지 않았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드론도 있어요. 선풍기 날개처럼 되어 있는 드론, 그죠? 드론 날개는 네 개가 있어가지고 날개가 균형을 잡혀 회전하면서 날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드론을 이용해서 물건을 옮기기도 하고, 특히 요즘에 그 아마존사에서 그 그냥 홍보 영상으로 만든 아마존 택배, 무인 택배 보면은 큰 열기구에 작은 드론들이 나와서 하는 것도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무인 글라이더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나왔지만 로켓도 요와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켓을 우리가 쉽게 제작했을 때 보면 가장 포인트가 뭘까요? 바로 날개입니다. 요 날개, 어, 좀 날개 뒤에 거 이상하죠? 이 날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빨대에 한번 빨대에다가 여러분들 시간이 좀 있으면 이렇게 에이포 용지를, 에이포 용지를 이렇게 돌돌 말으세요. 자, 이렇게 돌돌 말면 여러분들 이런 모양이 완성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원기둥 완성하고 나면 빨대, 우리 옛날에 그 원주민들이 공격무기 만들듯이 빨대 이렇게 하고 앞부분을 그냥 테이프로 막아보세요. 테이프나 글루건 막아봐서 후! 그러면 쑥 날아가겠죠? 근데 이때 그냥 단순한 원기둥인 경우와 날개가 있는 경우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날개가 있고 없고의 차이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방금 오늘 배운 양력의 원리, 균형을 잡아가는 원리, 다 그런 거예요. 어, 이제 오늘은 좀 시간을 길게 드릴게요. 그래서 이 남은 시간 동안 다양한 형태의 비행기를 만들어 보고 실험을 해보면서 꼭 실험의 결과를 저에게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은 노트 정리. 자, 오늘 해야 될 것, 아까 선생님 보여줬던 그 과제, 비행기 승강타 방향 조절하면서 하는 그런 과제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다양한 형태의 종이 비행기 접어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찾아내기, 그게 답니다. 그래서 그걸 노트 정리를 하고 저한테 오픈 채팅방으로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또 잘 들어줘서 고맙고요. 어, 과제를 하고 나서 꼭 선생님한테 과제 제출을 해주셔야지 선생님 보고 아, 뭐가 부족하거나 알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바쁘시지 않으면 꼭 과제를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과제 수행하면서 어려우면 오픈 채팅방으로 질문하기.